사 호점까지 낸 거예요. 홍대 부근에. 너무 재밌게 잘하고 있고 진짜, 진짜 저랑 맞는 사업. 음. 근데 이제 올해 들어서 세 번 이제 강제로 한 달 뭐 삼 주, 이 주씩 쉬고 있는데 아, 그냥 혼자서 막 운동하는데 되게 외롭더라고요.
맞아, 맞아, 예. 네, 맞아요. 지금도 쉬고 있고.
막 세 번째 다 되니까 되게 속상한 게 어, 이제 보증금에서 드디어 월세를 내게 됐어요.
어, 어렵지 요즘.
네, 진짜 장난 아니더라고요.
안녕하십니까, 에이비씨 코치입니다. 어제 제가 영상을 올린 대로 정부에서 똑같이 실내 체육 시설에 대한 집합금지를 연장을 했습니다. 이미 정부에서는 논의를 했고 어, 이십사 일인 거를 십칠 일로 날짜만 바꾼 형태인데요. 이게 정말로 우리 실내 체육 시설을 하는 사람들을 너무 무시한다라는 그런 정확한 결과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미 결정을 다 해놓고 논의 후에 발표를 하겠다는 아니었던 거죠. 결국은 다 정해져 있던 겁니다. 어, 너무 억울하고 화가 나고 분통이 터지는 이 상황에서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여러 가지 평화적인 방법들은 다 사용을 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국회의사당 가고 청와대 가고 일 인 시위 개념으로 이렇게 광화문도 가서 행사를 했었는데, 이제는 그런 시위가 아닌 좀 전국 단위의 또 다양한 운동 계층이 한데 어우러져서 할 수 있는 그런 형태의 어떤 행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는 어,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침묵으로 일관을 했다가는 큰 일이 날 것 같습니다. 정말로 실내 체육시설의 줄폐업이 이루어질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한 가지 좀 당부드리고 싶은 것들은 어, 이제 유명 운동 유튜버 분들도 조금 같이 동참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지금 현재 이제 체육 관련된 내용에 대한 국민청원 글이 지금 청와대에 올라가 있는데, 이 청원 글이 이십만이 되어야 정부에서 답변을 내놓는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 보면 어, 올린 지 한 일주일 정도 되었는데 한 이만이 좀 넘었거든요. 음, 어떻게 보면 운동 유튜버 분들도 사실은 이 운동이라고 하는 컨텐츠를 통해서 지금 수익을 창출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동안 여러 가지 어떤 다양한 형태의 운동들을 대한 그런 궁금증이라든지 어떤 좋은 영향력을 발휘를 해서 많은 분들한테 좋은 영향을 주셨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실내 체육시설업이 이렇게 힘든 상황에 어, 운동 유튜버들이 그런 캠페인에 참여를 해주고 또 이와 같은 여론에 대한 어떤 영상도 제작을 해주고 이러면 굉장히 좀 긍정적인 효과가 있을 것 같아요. 지금 현재 그런 움직여주시는 운동 유튜버 분들을 많이 보지 못했습니다. 제가 본 거는 그 삼 분 운동 과학이라고 하는 채널에서 저도 제가 운영하는 커뮤니티에 다 올려놨는데, 어, 정부에서 어떤 제한적, 유동적인 피트니스, 실내 체육시설업의 운영 허용을 해줘야 된다라는 내용에 대한 그 공지 내용과 그다음에 영상, 영상을 삼 분 운동 과학에서 올려주셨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해주시고 계시거든요. 이제는 이십만, 삼십만, 오십만, 백만 유튜버들이 움직여야 될 때가 아닌가요? 어, 운동을 통해서 어쨌든 수익을 창출하고 사람들한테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분들이 이럴 때 어떻게 보면 재능기부 차원에서라도 좀 이런 활동이라든지 캠페인에 발 맞춰 주셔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 같은 경우 지금 뭐 구독자가 많지 않은 그런 유튜버다 보니까 제가 아무리 이렇게 얘기한다고 한들 많은 사람들한테 퍼질 수는 없어요. 근데 구독자가 많은 운동 유튜버들이 조금만 힘 써주셔도 분명히 정부의 어떤 그리고 정책을 위반하는 사람들한테 분명히 어, 들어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뭐 기자라든지 이런 언론에서도 관심을 갖게 되고요. 이런 효과를 통해서 우리가 어, 실내 체육 시설이 그냥 단순하게 문을 열어달라는 게 아니라 저희도 각오를 하고 있습니다. 샤워 시설 이용 못하게 할 거고, 어, 이제 같이 공용으로 쓰는 물품 같은 거 당연히 사용 못하게 당연히 하고 있었고요. 마스크는 정말로 정말 철저하게 단속을 하고 있어요. 저희도 회원님들한테 정말 미안할 정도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런 상황인데, 어, 조금만이라도 그런 힘을 보태주시면 정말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 너무나 힘든 마음에 이런 영상을 지금 올리게 되었는데요. 음, 제가 너무 분노한 나머지, 어, 스트레스를 풀 길이 없어서 격투기를 오랜만에 했습니다. 합법적으로 뭔가를 패도 아무 문제가 없는 어, 샌드백을 정말 팼습니다. 어, 매일매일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그만큼, 어, 저의 분노도 극에 달해 있고 정부에서 내놓은 대책 그리고 이런 정책들이 전혀 합리적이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는 부분입니다. 어, 이제부터는 투쟁을 할 것입니다. 다음 주에 분명히 야외 시위를 할 거고요. 이 시위를 단순히 일회성이 아니라 지속적인 시위로 만들어 나갈 계획입니다. 여러분들 어, 주변에 언론인이라든지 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도움을 주실 수 있는 분이 있으시면 좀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에이비씨 코치였습니다.